예, 오늘은 제 채널에서 몇 번 이야기됐던 주제긴 하지만 특별히 또 지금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이야기이기도 해서요. 오늘은 다시 한번 블렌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블렌더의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제가 영상 제목에 블렌더 대관식이라는 단어를 넣었잖아요. 예, 결국 블렌더가 어, 가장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거의 확실하게 된 상황인 것 같고요. 재밌는 것이 제가 이제 오늘 요 얘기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것은 이제 요 해외 사이트 채널인데요. 그러니까 Why are 쓰리디 artists switching to Blender? 그러니까 왜 많은 쓰리디 아티스트들이 블렌더로 옮겨가는가? 요것에 관한 얘기를 이제 한 겁니다. 여기 한 며칠, 한 이 주 전쯤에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이 년 전에 제 채널의 첫 번째 영상, 런타임 채널의 첫 번째 영상이 씨지 시작은 블렌더로 하세요, 요 영상이었는데, 어, 요게 이제 제가 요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었죠. 아, 이때 이제 골든 클로스가 나고 블렌더가 쭉 성장할 것이다 라고 굉장히 이때만 해도 저도 이게 이렇게 빨리 될 줄은 모르고 그냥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느꼈던 그 분위기를 전달을 했던 건데, 아, 이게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빠르고 거의 폭발적으로 지금 성장이 이루어지는, 아, 지극히 초입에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아, 요건 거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메인 플레이어들이 쓰리디 맥스, 마야, 물론 요것은 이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쪽 요 카테고리죠. 그러니까 오토데스크는 생각보다 큰 회사라 건축이나 뭐 딴 쪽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가져가고 있긴 하지만, 아, 일단 이 맥스, 마야, 시네마 포디, 뭐 후디니의 유저들까지 지금 블렌더로 급속도로 스위칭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데, 가장 최근에는 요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키아라는 회사를 지금 알고 계신 분이 좀 있으실까요? 예, 애플이 스마트폰 시장으로 이 휴대폰 시장을 모두 가져오기 전에, 그 전에 휴대폰 시장에 이제 일 인자였던 거죠. 근데 지금은 거의 이제 이름만 유지하는 회사가 됐겠죠. 예, 그리고 딴 거보다 지금 제 영상은 안 보시더라도 저는 요 Human Insights Missing from Big Data 요 Tricia Wang 거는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그 노키아의 몰락과 스마트폰 시장의 왕좌를 애플이 어떻게 가져가게 되는지, 그리고 기존의 챔피언 자리에 있던 노키아가 어떻게 실패하는지에 관한 얘기를 다룬 그 얘기인데요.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노키아가 모르고 당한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노키아가 그 당시에 휴대폰 시장에 이제 일 인자 노키아니까 돈이 엄청 많을 거 아닙니까? 돈이 많아가지고 이제 Tricia Wang을 중국의 무슨 연구재단 기금으로 뭐 알앤디를 시키러 보냈나 봐요. 시장 조사도 할 겸 해가지고. 근데 이제 Tricia Wang이 이때 가보니까 스마트폰이 이제 폭발하기 전 몇 년도인가요? 정확하게. 예, 이거네요. 그러니까 이천구 년 아직 스마트폰 시장이 폭발하기 직전이죠. 아, 그 당시 세계 최대 휴대폰 회사였던 노키아에서 어, Tricia Wang을 서포트를 해가지고, 어, 그들의 삶을 관찰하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Tricia Wang이 살펴보니까 저소득 소비자들이 더 비싼 스마트폰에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당시는 스마트폰은 굉장히 비싼 폰이었잖아요. 기존의 휴대폰에 비해서 굉장히 비싸단 말이죠. 그러니까 노키아에서는 당연히 아, 지금 스마트폰 요 정도 가격에서 잘 팔리고 있는데 괜히 이렇게 비싼 폰 내놨다가 사람들이 안 사면 어, 우리가 위험에 빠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판단을 했던 거겠죠. 그래서 요거를 delay를 시킨 거죠. 근데 트리시아 왕이 요 생활하면서 삶 속에서 캐치한 인사이트는 아, 중국에서 만났던 사람들이 전부 다 가난해도 비싼 스마트폰을 갖고 싶어 한단 말이죠. 이제 아이폰이 이제 초창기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뭐 가난하건 부하건 웬만하면 다 스마트폰으로 온 거죠. 그러니까 노키아가 이걸 놓쳐서 결과적으로 이제 이천십삼 년에 마이크로소프트에 인수가 되는 그런 일종의 몰락을 맞이하게 되는 것인데, 음, 이걸 보죠. 이것이 왜 지금 갑자기 이 얘기를 하느냐. 이것이 지금 맥스와 마야가 걸어가는 길과 굉장히 유사하단 말이죠. 여러 가지 맥락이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제가 조금 인상 깊게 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다가 블렌더가 이렇게 왕좌를 차지하게 됐을까요? 도대체 어쩌다가. 이것이 이제 우리 삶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까지는 저는 어느 정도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그것이 이제 이천구 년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이 점 팔, 저뿐만 아니라 뭐 모든 사람이 다 이 점 팔의 기점으로 이천십구 년이죠. 이 점 팔의 기점으로 블렌더는 폭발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문제는 왜 맥스랑 마야가 이 폭발을 저지하지 못했냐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 점 팔 이후로 블렌더 사용자가 폭발한다라는 것은 신규 유저뿐만 아니라 초반에 말씀드렸던 스위칭하는 유저들이 급격하게 늘어났다는 얘기거든요. 이유를 살펴보니까 이천십구 년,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불과 사 년 만에 지금 이렇게 점유율을 뺏긴 것인데, 점유율뿐만 아니라 방향을 완전히 주도권을 뺏긴 것인데, 자, 요 블렌더가 이 점 팔 버전이 딱 나오면서 저도 그렇고 조금만 쓰리디에 관심 혹은 그래픽, 컴퓨터 그래픽 애플리케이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라면 아, 이것이 뭔가 대단한 것이라는 직감은 누구나 했습니다. 아, 블렌더가 이를 갈고 나왔구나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았어요. 자, 그러면 당연히 맥스도 이걸 어느 정도 눈치챘을 건데 맥스의 오토데스크에 굉장히 안이한 대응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시기에 블렌더가 아주 폭발적으로 기능들을 업그레이드하면서 굉장히 과도할 정도로 잦은 업데이트와 잦은 기능 추가가 이루어지면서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을 때 맥스랑 마야가 여기서 제자리 버전 업데이트를 계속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했던 거죠. 예, 그러니까 블렌더가 뭐 해도 우리가 시장을 꽉 잡고 있는데 뭐 이 정도만 해도 돼, 이런 인식이었던 거겠죠. 요것은 최근에 이제 이커머스 쪽에서도 기존의 오프라인 유통업체와 온라인 유통업체 사이에서도 볼 수 있었던 모습인데, 그 무슨 말이냐면 이때가 지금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데 맥스와 마야, 특히 오토데스크 측에서 요거를 굉장히 방관을 했던 거죠. 어, 저도 정확하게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맥스, 그러니까 오토데스크 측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위기감을 느낀 요 시점, 삼 년이 지난, 삼 년이 늦은 시점에서 나름, 나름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단행했다고 합니다. 맞나요?
예, 하여간 근데 늦은 대응이었던 거죠. 이미 블렌더를 한번 사용하기 시작했던 사람들은 사실 다시 돌아갈 필요를 거의 못 느끼겠죠. 예, 못 느낄 겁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블렌더 컨퍼런스 요번에 한번 보니까 블렌더 개발자들이 지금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뭐 정말 무슨 일을 저렇게 타이트하게 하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도전적인 목표 설정을 해놓고 그것들을 약간씩 delay 되면서 그걸 지켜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블렌더의 로드맵이 거의 지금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쭉 나와 있는 상태인데 지금 블렌더는 굉장히 뭔가 탄력을 받아가지고 쭉 달려나가는 상태란 말이에요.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잘 안 된다, 블렌더가 조금 더 치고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받을 때는 그리스펜슬 삼 점 영이나 지오메트리 노드도 초반에 출시하고 이렇게 또 대대적인 필드 포맷으로 개편을 하는 식으로 보다 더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업데이트에 신경을 쓰고 있었다는 거죠. 그게 제가 볼 때는 지금 어느 정도 조금 가시적으로 드러나고, 어, 딴 것보다 방향성이 확실하게 정해졌기 때문에 블렌더가 앞으로 사용자가 점점 늘어날 것이라는 것은 별다른 이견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이미 너무 급격하게 방향이 정해진 시기고요. 아, 그리고 오토데스크가 이제 여기서 실수했던 것이 또 안이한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여기서 매해 백 달러 이상씩 구독료를 올렸, 올렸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블렌더는 이제 무료라는 막강한 그걸 얻고 왔는데 여기서 지금 가격을 동결하거나 낮춰도 모자랄 판에 가격을 올려버리니 아, 사람들이 이제 이탈이 가속화되는 거죠. 게다가 한번 이탈했다가 블렌더를 써보게 되면 사실은 전혀 기능이 빠지질 않거든요. 오히려 압도하는 기능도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계속 늘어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전 세계적인 트렌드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국내 시장은 아직 이것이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국내에서 블렌더는 아직까지 요 정도 위치예요. 그러니까 지금 해외에서는 이미 이 정도 폭의 상승을 기록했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조금 이렇게 몰려들고 있고, 물론 아, 굉장히 이건 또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습니다만, 그러니까 아무래도 인디 씬, 인디 애니메이터나 인디 게임 뭐 이쪽의 플레이어들의 비중도 그럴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건 우리나라도 당연히 지금 블렌더로 대세가 넘어갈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후행적으로 한 일 년 뒤, 이 년 뒤에는 지금보단 훨씬 더 급격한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건 또 일 년 뒤, 이 년 뒤에 한번 지켜보시죠. 예, 하여간 이 요런 걸 살펴보면 제가 느낀 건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굉장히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참 블렌더 제가 컨퍼런스를 보고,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가 블렌더에 굉장히 우려를 올해 초에는 또 표했었잖아요. 저는 이렇게 됐다가 이제 에이아이로 완전히 어떻게 되나 했는데 블렌더 컨퍼런스를 다시 보니까 어, 잘 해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쪽 시장. 그리고 제가 이제 저도 그동안에는 이제 지오메트리 노드도 아직은 익숙하지 않고, 근데 한참 계속 들여다보면서 이것이 결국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봤을 때 결국 앞으로의 컴퓨터 그래픽은 어, 학생들의 교육 개편과 마찬가지로 논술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면을 선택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내가 어떤 모델링을 만약에 큐브에서 시작해서 어떤 모델링을 만들어낸다고 했을 때 아, 이것을 내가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런 연습이 계속 필요한데요. 아, 요건 나중에 geometry 모델링을 제가 저도 어느 정도 조금 더 정리가 되면 그걸 할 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하여간 본인의 workflow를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 능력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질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설명할 수가 있으면 필요한 학습들을 할 수 있고 그것에 맞춰서 정말 작업 효율성을 지금보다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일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 하여간 이런 측면에서 블렌더가 아, 이거 하나 더 보시죠. 그러니까 요건 이제 제가 뭐 게임, 필름, 애니메이션 요런 분야 요건데 이것 말고도 이제 아키텍처, 건축 이런 쪽도 많지 않습니까? 근데 한번 시간 되시면 이 이런 architecture design and visualization industry standard 요 세션도 한번 보시면 어, 블렌더가 결과적으로 어, 이쪽도 당연히 아주 상당 부분을 가져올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것에 대한 충분한 인식이 드실 것입니다. 아, 작업 flow를 한번 보시면 어, 기존에 건축하시던 분들은 너무나 매력적으로 느끼실 것 같아요. 예, 요거 한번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요거 살펴보시면 아, 블렌더를 아직 고려하지 않으셨던 분도 아마 블렌더로 switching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하시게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예, 하여간 각 분야에서 블렌더가 지금 굉장히 희한하게 각 분야의 인재들을 흡수하면서 이 막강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이게 점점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이 국내 시장도 해외 시장보다 한 일, 이 년, 일, 이 년보다 한 이 년 정도 후행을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만 이걸로 대입을 하면 앞으로 이 년 뒤엔 지금 해외 시장에서 블렌더가 차지하는 위상이 국내 시장에서 획득이 될 것이고 예, 그렇게 되면 어, 더 가속적인 방향으로 많은 사람들과 블렌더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관심을 갖고 참여하고 있는 시장의 크기가 커지는 것은 정말 정말 여러모로 반가운 일이죠. 예, 하여간 블렌더 뭐 기존에 사용하시던 분들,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한번 사용해 보시면서 블렌더 시장의 이 확장을 피부로 한번 체감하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